합창 박의협. 여럿이서 어우러져 하는 노래소리는 마음 모아 하는 소리라 듣기가 좋다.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화음 이루면 가슴에 파고드니 기쁨도 크다. 바람소리, 물소리 같이 들으면 자연소리, 신의 소리 들리는 듯하다. 노래는 입으로 가슴으로 부르는 소리, 여러 소리 같이 들으니 아름답구나. 합창 소리 귀로 들으면 그 소리 웅장하고 장엄도 하다. 합창을 가슴으로 듣고 나면 아픈 상처 아무르니 명약이로다. 부른 노래 내가 좋아 부르고 나면 쌓인 피로 풀어지니 상쾌도 하다. 듣는 사람 없어도 같이 부르면 몇천 청중 없어도 흥겨워진다. 노래를 가슴으로 머리로 듣고 나면 신의 섭리 알 것 같아 행복해진다. 바람소리, 물소리, 새소리에 벌레소리 어울리면 신의 음성 같이하여 들리는 듯 들리는 듯 아련히 들려온다.